아, 시간 찬양 옳은 길 따라 의의 길을 찬양드리겠습니다.
오겠네 오겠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복음 안에서 차카게 살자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 다 함께, 짧은 말씀이니까 아, 십 절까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시작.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한 바 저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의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또 우리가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복음 안에서 착하게 사는 삶이 될 수 있게 하시고, 그 착한 행실이 정말 복음 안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크게 쓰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드라마, 영화, 웹툰을 보면 불교에서 말하는 환생에 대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현재에서 과거로 환생하여 미래를 다 알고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죠. 대표적인 드라마, 기억나는 드라마 뭐가 있을까요? 네, 최근에 재벌집 막내 아들, 다들 한 번씩 아마 그 이상 보셨을 것입니다. 내용을 간단히 말하면 주인공 재벌집 막내 손자가 과거로 돌아가 환생하였는데 미래의 기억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대표 그룹의 권력을 손에 넣기 위해 복수와 음모를 다룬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것은 대표 그룹의 후계자 문제입니다. 당연히 첫째 아들이 가장 많은 것을 상속받고 후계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아버지 판단에 그룹을 책임질 수 없다면 아무리 첫째 아들이라도 자격이 되지 않았습니다. 둘째 아들에게도 자격이 되지 않으면 후계자 자리를 줄 수 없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는 상식적인 선택이 아닌 현실적인 선택을 합니다. 할아버지는 막내 손자에게 후계자를 넘겨주려고 합니다. 왜 막내 손자에게 후계자를 넘기려고 하는 것일까요? 막내 손자가 할아버지가 이룬 이 그룹 회사를 가장 잘 운영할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성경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사용하는 말씀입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사람은 많이 거둡니다. 아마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많이 보는 문구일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성공할 수 있는 가장 안정적이고 보편적인 진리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적게 심은 자도 많게 거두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부동산, 뭐 주식, 그 다음에 뭐 암호화폐 등 적은 돈을 투자했는데 남들 부러워할 정도로 많이 돈을 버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투자도 적은 돈이 아니라 많은 돈을 투자하면 더 많은 돈을 벌겠죠. 육 절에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변하지 않는 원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각자 다른 위치이지만 다들 최선을 다하고 있겠죠. 누굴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까? 다 가족을 위해, 좀 더 안정된 보금자리를 마련하기 위해, 또 좀 더 교육 환경을 좋게 하기 위해, 노후에 안정된 생활을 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는 거 아닐까요? 또 이왕이면 젊을 때 더 많이 벌어서 나중에 노후가 됐을 때 좀 더 편하게 지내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만 보면 세상 속에서 안정된 삶을 위해 열심히 일하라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많이 투자해서 많이 벌리는 어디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뭐 암호화폐에서 광고로 사용하면 딱 좋은 문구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과연 그런 의미로 지금 이 말씀이 쓰여졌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이해할 때 절만 보는 것이 아니라 최소 장 정도는 읽어야 그 문맥적인 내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마음에 정한 대로 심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엉뚱하게 하나님은 즐겨낸 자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적게 일하면 적게 벌고 많이 일하면 많이 버는데 마음대로 정한 대로 일하고 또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은 즐겨낸 자를 사랑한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은 똑똑하시니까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해가 안 돼가지고 이 부분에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그 팔 절에서 오늘 말씀의 목적을 먼저 봤습니다. 팔 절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합니다. 모든 착한 일이 넘치게 하겠다. 여기서 착한 일이 무엇일까요? 도덕적으로 착한 일, 행위를 말할 것입니다. 그럴 수도 있죠. 지금 구 장 전체를 읽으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기부에 대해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지금 구 장 전체를 어, 보시면 그의 어떤 성도들에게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돕기 위한 연보, 헌금을 미리 준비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착함은 헬라어로 아가도스, 선한, 좋은, 은혜, 완전한 이란 뜻이 있습니다. 바로 선한 일, 착한 일, 은혜가 넘치는 일, 또 완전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고린도 교회에 전하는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한다는 무슨 의미일까요? 복음으로서 드러나는 착한 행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행실이죠. 조건적인 행실이 아니라 조건이 없는 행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주셨기 때문에, 복음을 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통해 드러나는 착한 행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 때문에 드러나는 착한 행실 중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내가 받은 은혜의 복음을 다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혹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을 전도지를 주거나 아니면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으로 한정되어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 사도 바울은 은혜의 복음으로 착한 행실을 드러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착한 행실 속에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착한 행실, 복음을 전하는 것, 이 문구를 떠올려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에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로다. 착한 행실, 복음을 전함을 적게 한 자는 적은 열매를 거두고 착한 행실, 복음을 전함을 많이 한 자는 많은 열매를 거둡니다. 칠 절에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각각 성령이 움직이는 대로 착한 행실을 하는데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고 우리가 받은 복음의 은혜가 넘쳐 착한 행실, 복음 전함을 즐거워하는 자, 예수님의 사명을 같이 동행하는 자를 하나님은 사랑하신다라는 내용입니다. 팔 절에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능히 복음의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고 너희가 착한 행실, 복음을 전하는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모든 복음의 열매를 넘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재벌집 막내 아들을 통해 대그룹의 회장이 후계자를 뽑을 때 결국 기본 상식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에게 상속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상식으로 결정하는, 대그룹을 잘 경영할 수 있는, 또 대그룹을 운영하는데 비전이 있는 막내 손자를 후계자로 선정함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너에게 모든 것이 넉넉하게 하신다는 그 약속, 그런데 그 넉넉하게 하신다는 그 은혜의 약속이 성경에서 나열되어 있는 족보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상속자가 아닌 예수님의 사명을 동행하는 자, 착한 행실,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모든 것이 넉넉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혹시 우리 삶 속에서 넉넉함이 없으십니까? 교회 다니면 축복받는다고 했는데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교회 열심히 십일조를 하고 열심히 봉사를 했는데 주변 사람들은 다 잘 되는 것 같은데, 다 자식들이 잘 되는 것 같은데 나만 왜 축복하지 않지? 라는 이런 마음의 상처가 있는 분들 있으십니까? 이 시간 한번 자신에게 한번 질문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사명을 동행하고 있는지, 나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축복을 구하지 않, 아니면 세상이 주는 안정과 명예를 위해 축복을 구하는지, 나는 은혜의 복음을 통해 착한 행실이 삶 속에서 드러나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 조건적인 신앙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조건 없는 신앙, 사랑을 하고 있는지 한번 질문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명을 이어가는 후계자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피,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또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그 피로 세상의 저주에서 해방됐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초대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영생이 보장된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보다 더 놀라운, 더 위대한 기쁜 소식, 은혜의 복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은혜의 복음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은혜의 복음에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은혜의 복음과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하거나 바꾸지 않으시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 복음의 중요성을 알 때, 우리가 그 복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복음으로 인한 착한 행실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닌 나에게 주신 그 조건 없는 사랑이 너무 커서 또 너무 위대해서 저절로 흘러나오는 착한 행실, 은혜의 행실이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구 절에 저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기부의 중요성과 그것이 가져오는 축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위한 기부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게 할 것이라고 강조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사랑하고 돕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난한 자가 누구입니까? 집이 없고 직장이 없고 하루하루 먹는데 고민하는 사람들이 가난한 자이지 않습니까? 아마 고린도 교회의 상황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난한 자는 누구입니까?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천국으로 들어가는 새로운 문이 열렸는데, 공짜로 들어가는 문이 열렸는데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 세상이 전부라고 믿으면서 세상의 안정을 위해 하루하루 숨을 허덕이며 사는 사람들. 천국에 소망이 없이 삶에 의욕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가난한 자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 예수님의 사명을 동행한다면 우리는 가난한 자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지금 구 절에서 가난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넉넉함을 나눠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넉넉함을 나누기 위해 시간을 들여야 합니다. 물질을 드려야 합니다. 교제를 나눠야 합니다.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함께 예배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축복, 은혜를 그들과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이 두렵습니까?
복음을 전하면 왠지 내 모습, 내 삶을 다 드러내는 것 같이 창피함을 느끼십니까? 복음과 선한 행실은 떨어질 수 없는 항상 함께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복음만 전하면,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심기만 하면 그 복음의 씨가 그 사람 마음속에서 자라게 하는 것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아닙니다. 십 절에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복음의 씨를 뿌릴 수 있도록 텃밭과 모든 것을 준비해 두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심기만 하면 됩니다. 물을 주시는 것도, 햇빛이 적당하게 비치는 것도, 온도가 적당한 것도, 바람이 적당히 불게 하는 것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만 잘하면 되는데 그게 무엇입니까? 복음 전하는 일, 선한 행실인 것입니다. 우리는 주일 말씀을 통해 진짜 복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함께 나눴습니다. 가짜 복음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마 우리 주위에 점점 많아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전해야 하는데 나의 생각이 조금이라도 섞이면 그것은 가짜 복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자꾸 뭔가 준비해야 하고 뭔가 만들어야 하고 뭔가 이해가, 이해하기 쉽게 잘 설명해야 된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리 쉽게 설명해도 아무리 많이 준비해도 하나님이 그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지 않으면 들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말주변이 없어도 딱딱해도 완벽하게 준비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이 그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면 그 복음은 꿀송이보다 더 달콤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 심을 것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씨앗이 잘 자랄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것도 풍성하게 하시는 것도 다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면 복음 전하는 게 얼마나 쉬운지 아시겠죠? 내가 하는 것이 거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 한 영혼을 통해 하나님 앞으로 데려왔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 어떤 것보다 자랑스럽게 생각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의 열매를 더하여 천국의 만찬을 준비하시며 축복하신다는 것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복음 안에서 착하게 살기 위해서는 그 착한 일에 대한 동기가 분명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착한 일, 예수님의 사명을 동행하는 것입니다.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착한 행실은 함께 따라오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착한 행실을 우선으로 하고 복음을 나중으로 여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은 율법적인 신앙이 되고 조건적인 신앙이 되면서 가짜 복음을 따라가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넉넉함이 없다면, 항상 축복과 은혜와는 멀게 그렇게 우리가 느껴진다면, 신앙생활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기쁨과 즐거움이 없다면 내 안에 한번 진지하게 질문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누구를 위해 하는 것인지, 신앙생활을 통해 무엇을 얻고자 하는 것인지. 이 질문에서 복음이라는 단어가 복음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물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을 넉넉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만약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는 안정과 편함을 위해 하나님께 넉넉함을 달라고 요구한다면, 여러분이 만약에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 예수님의 사명을 이어가는 후계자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 넉넉함을 달라고 요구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복음으로 구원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명을 이어가는 후계자의 조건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고자 복음이 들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 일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바로 우리, 내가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려주신 위대한 유산인 것입니다. 이 시간 잠시 반주에 맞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서 무엇을 소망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대로 복음 안에서 착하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의 목적과 소망이 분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분명하게 예수님의 피로 직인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분명한 신앙입니까? 아니면 주일만 드려지는 엉성한 신앙입니까? 이 시간 기도할 때 복음 안에서 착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명, 예수님의 사명을 이어가기 원합니다. 내 전부가 바로 하나님의 사명이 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으로 인해 내 인생이 변화되기 원합니다. 이제는 복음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기 원합니다. 그 사랑을 착한 행실로 전하기 원합니다. 오 예수님, 오 예수님은 조건 없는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도 조건 없는 그런 사랑을 하게 해주시고, 무엇 때문에? 바로 복음 때문에, 나에게 주신 이 복음 때문에 조건 없는 사랑을 하게 하여 주셨어요. 하나님, 사명의 후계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사명에 동참하게 해주시고, 그 사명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게 해주시고, 그 사명으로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소망을 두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잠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해주신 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이루신, 또 예수님이 이루신 그 일에 사명을 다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후계자로 임명하셨고 그 일을 대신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디를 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후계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그 이 기업을 넓히는데 하나님의 그 비전을, 하나님의 그 소망을 두고 그 일을 하는데 우리의 삶이 드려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복음 안에서 착한 행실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복음 안에서 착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복음의 은혜가 넘쳐, 복음의 은혜가 너무나 넘쳐 정말 그 가운데 착한 행실이 드러날 수 있게 하시고, 정말 그 가운데서 다시 한번 복음이 전해질 수 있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복음 안에서 착하게 살길 원합니다. 우리가 복음 안에서 착한 행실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아니 아버지, 정말 복음 전하는 일이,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 예수님이 그 주신 그 사명, 후계자에게 맡긴 그 삶이 우리의 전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드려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정말 그곳에 비전을 두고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니 아버지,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 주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